참 사람 살기가 어려운 집인데 이것을 자재를 공급해주고 이 사람 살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어줄 겁니다.
네. 네. 그럼 집에 완공된 걸 못 보고 가겠어요.
예, 그러니까 추후에 우리가 좀 여기 결과를 받으면 되겠고요.
예.
지금 기초 작업만 이 주민들하고 같이 한번 공사를 하고 나머지는 여기 현지인들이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완공시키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네. 그리고 그 복구팀의 우리 전기담당 김상준 선생님.
예.
오늘 또 막중한 임무를 띠고 어제 그 어둠 밝혀져 주셨잖아요.
<laughs> 예. 예. <laughs> 예, 예.
발전기 돌려가면서.
예.
오늘은 어떤 전기 작업이 이루어지게 돼 있어요?
아, 오늘은 여기 제가 이 최소한의 전기 등을 켤 수 있게끔 방에 등불을 켜주려고 이렇게 자재랑 가지고 왔는데, 여기는 법이 이 집에 옆집에 전기가 들어오는데 여기 집을 새로 지어도 전기 시설을 할 수가 없답니다. 여기 이 옆집에서 이 집에 대한 전기를 이렇게 따서 주면은 불법이기 때문에 이 나라 법이 당장 큰일 난다고 그러기 때문에 이 집에 대한 계량기가 별도로 국가에서 들어오려면은 돈이 10,000페소가 있어야 된대요.
왜요? 네. 아.
여기 일하는 아저씨가 아들이 좀 일하고 있는데 하루에 그 100페소를 받는답니다.
네. 네.
하루에 온종일 일해서 100페소를 벌어서 그거 갖고 이제 10,000페소를 벌려면 힘든 거예요.
아.
예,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그냥 그저 할머니까지 하면 6가정이 살거든요. 6가정이 먹고 살려면 이 100페소는 힘들어요. 그런데 그걸 갖고 모아서 10,000페소를 만들려면은 이 전기시설 엄두가 안 됩니다. 할 수가 없습니다.
이들 가족이 살려면 많은 어려움이 있었을 텐데 현대원 어땠어요?
이곳 주인의 사정을 잠시 들어보니 필리핀 돈으로 10,000페소, 그러니까 한 달 월급이 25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 하루 일당은 100페소 정도이니 하루 일당 우리나라 돈으로 2,400원 정도 된다고 하나?
아, 정말 힘들었던 삶이네요. 아니, 현대원 정말 바쁜 여정인데 이번에는 어떤 곳으로 떠나나요?
지금 가는 곳은 필리핀 이주민 여성 이화진 씨가 사는 곳 알랑알랑 마을로 가기로 했는데 이곳은 좀 더 피해가 심각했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요. 가는 여정이 또 멀었겠네요.
이곳에서 출발하면 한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하니 또 만만치 않은 여정이지.
고맙습니다. 너무 고생했어요. 우리 아빠예요. 우리 엄마예요.
프로그램에 참여해주신 분들께는 보국전자에서 제습.